들어가야 돼요. 아, 둘 다.
자기 이십육 점.
어, 한 방이면 끝나요. 어.
자, 자 페널티 양쪽 모두에게 주어졌어요.
페널티.
머리 육십, 머리 육십 점
어. 어, 야.
들어갔어요.
삼 나올 때 이 발차기를 받아쳐야 되는데요.
그렇습니다. 자, 십팔 점 오히려 페널티까지 받았고요. 이십이 점 기술 점수까지.
어, 하는 특기 발차기 잘 살려서 서두르지 말고.
예, 오, 머리 몸팍 연속.
어, 좋습니다. 어,
자, 그런데 점수가 계속해서 오갑니다. 사십육 대 삼십삼.
소나기 같은 발을 퍼부었어요.
일 점 차이 삼십 점.
에, 뒤로차기! 야! 참, 기회를 노려야겠죠.
어, 머리 삼십 점 황지민.
아, 내려차기. Two step, one step 빠져서 받아차고.
자, 돌려차기 십팔 점.
아, 전을 했어요.
예. 자, 여기서 머리.
아, 머리.